내가 이때까지 여기 선정을 좀 잘못했더라. 싼 애들 승모근인가 뭐 근육에 통증이 없습니다. 이런 거 계속 보면서 어 뭐지? 그러고 이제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애들 같이 왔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.
무슨 말씀이시죠? 바로 브이로그다.
브이로그를 이렇게 찍어요?
네. 바로 김도린 찍어주는 거. 이게 뭡니까 도대체? 예?
알면 다칩니다.
<laughs> 무서워 죽겠다.
목걸이는 안 뺀다.
뭐가 이리 많노? 목걸이는 왜 안 빼는데 비쌉니까?
네, 귀찮았어.
오, 제일 무섭다 그냥. 동아방송 때 깡패란 소문이 있던데요.
아,
제 브이로그 나와도 됩니까, 경호씨?
예, 괜찮습니다, 형님.
동호야, 뭐 마실래?
아, 좋아요.
마시고 앉아있어.
예.
오, 이 새끼 설마 쓰는 거 봐라.
아.
오, 오, 드르브라.
설마 썼어? 너무 로맨틱하게 된 거 아이가?
오.
근데 이 드름은 설마 형한테 배웠어요.
아니 근데 내한테 하는 얘기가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, 형?
누가? 니한테 한 건데?
살로 쏜나 게라스가.
오, 어, 아파.
아주 아주 살아있구만.
오,
사일러스 no spell.
오. 안돼, 나를 때리지 말아다오.
동호야 이거 마셔.
오, 평화 이거 마셔. 오.
왜 말투가 그렇게 근데?
아! 아,
이번엔 어디 쓸라나?
이비는 없습니다. 아, 진작 찍었어야 됐는데. 너무 아쉽다.
아쉽네, 형님.
<laughs> 나도 될까요, 형님?
아니, 브이로그면은 또 이렇게 이미지 관리 좀 해야 되고.
<laughs> 아, 진짜?
어, 내만 보인다.
알겠습니다, 형님. 이미지 관리할게요.
니 안 보인다.
설마, 설마, 설마.
내만 보인다.
저도 이미지 관리 했습니다, 형님.
아니,
죄송해요.
쉽지가 않다, 우리 경호. 아까 형민이가 니 뭐래? 경경호라 그랬나?
뭐야?
니 경경호라 그러던데?
내가? 내가 언제 뭐 이상한 말 지어낸다.
<laughs> 아니, 아까 누구더라?
아니, 한 번도 경경호라 한 적이 없다.
<laughs> 누구더라? 경경호 이러던데?
근데 형 친구 중에서 저하고 이름 비슷한 사람 있지 않나요?
없고 그냥 경호고밖에 없다.
그래, 경호는 많지.
아,
<laughs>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, 형님.
<laughs>
알겠습니다, 형님.
아니, 네 친구 누구냐니까. <laughs> 아니.
지금 신고를 접수해야 될지 학원터에다 불을 질러야 될지.
어. 하긴 너 아직도 다니나?
아예 안 다녀요. 연습실 빌려가지고 연습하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지금 레슨 안 하고?
레슨 아예 안 해요. 저 공부하고 있어서.
형민이한테 좀 가르쳐달래라.
네?
형민이한테 가르쳐달라고.
아, 배울 게 없죠. 형님한테.
뻗뻗뻗뻗 알려줄게. 뻗뻗.
하라쌤, 사랑합니다, 형님.
심하다, 진짜, 우리 경호.
아, 근데 형 브이로그 하시는데 그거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아, 그렇게까지 합니까? 아닙니다.
내 건 구독 눌렀나 근데?
오.
제로투만 구독했는데 기다려.
니 뭐 하는데? <laughs> 일단 나부터 형문 보컬 일기. 니 진짜 안 돼 있으면은 니 진심이야.
친구 맞나? <laughs> 친구 아닌가, 얘가?
이 연관 검색, 응.
와, 니 이제 누르네?
아, 형 걸린대.
아, 근데 이거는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.
여덟 번 해놨는데 <laughs> 걸렸나?
저 형문이 Miss You 되게 친구들 자랑하고 있어요.
고맙다, 야.
근데 형 그때 언제지? 우리 그 무슨 홀, 코로나 전에 홀 빌렸을 때 Miss You 본 적 있지 않습니까? 뭐 I don't wanna say goodbye now, 뭐 Miss You 하면서 걔네는 이제
걔네들은 인생에서 가장 훌륭한 짓을 한 거다, 내가 봤을 때.
네, 맞습니다.
거의 돈 갖다 버린 것만 생각하면.
아, 좀만 쉬자.
형님.
<laughs> 예행님 이러고 아, 미치겠다.
<laughs> 어디서 배웠노, 그런 거.
<laughs> 무슨
아,
어쩌노, 진짜로.
자존심이었어요. 전만 배웠어요.
<laughs>
전마가 조용한데 진짜 개세요. 얼마 전에 왔다가 피멍 들었어요.
어.
쉽지 않다.
그래, 아, 어렵다, 우리 경우.
그래요? 고마워요.
아, 근데 형 브이로그를 그냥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냥 셀카로 찍는구나.
응. 아니, 이게 편하더라.
아니, 냅두고 그러면.
이거 브이로그 올려도 되나요? 저 맨날 브이로그 올리거든요.